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십이월 이일입니다. 월요일 아침 주식방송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어, 종합 브리핑을 한번 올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단독 영상이고 삼성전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를, 삼성전자를 올해 제가 처음으로 공개적인, 공개적인 종목으로 지금 다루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아, 여러분들한테 이게 조금 도움이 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제가 계속 가지고 있는 그 기조는 변함없고, 그 기조대로, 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뭐 생각보다는 잘 되고 있어요. 사실은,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생각보다는 잘 되고 있고, 제가 딱 삼성전자 처음에 방송할 때 여러분들께 했던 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거는 삼 개월짜리 단타용이다. 그러니까 무조건 시초에 팔고 종가에 베팅하라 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전저점 사만 구천 원도 지금 장담 못하는 지금 시그널에 아직 있기 때문에 대형주의 갭 상승은 절대로 여러분들이 희망 회로를 돌려서는 안 된다라고 제가 단독 영상까지 올렸습니다. 뭐라고 했냐? 대형주의 갭 상승은 그날 바로 수익 매도 실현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진짜 주식을 조금 오래 하신 분이라면은, 그리고 조금 깊게 하시는 분이라면은 이거 거의 국룰이에요. 국룰. 진짜 국룰입니다. 대형주의 갭상승 매도는 거의 국룰이에요. 이걸 여러분들 제가 삼성전자 하나만 말씀드렸냐? 아니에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익 챙기시고 다시 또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삼성전자를 지금 들어간 신규 개미님도 많으시겠지만 대부분은 육만 전자, 칠만 전자, 팔만 전자에 계시는 분들이 태반이에요. 왜? 이 종목이 내려가면 안 팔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좋은 예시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자, 삼성중공업 보유자분이 계시는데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세요. 저만의 손절 라인이 만 천백 원이어서 그냥 쳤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이분 주식 괜찮게 잘 하시는 분입니다. 이분 잘 하시는 분이에요. 이 정도의 개념이라면은 이분은 왜 여기 멤버십 방에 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삼성중공업을 자기만의 손절 라인이 만 천백 원이어서 그냥 쳤습니다라고 깔끔하게 말씀하시고, 저보고 아침에 물으시더라고요. 삼성중공업 제가 보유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시길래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라고 하니까 본인이 어드바이스를 받아가지고 바로 실행에 옮기셔가지고 리스크 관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손절 쉽지 않다는 거 저 역시 잘 알고 있고 저도 가끔씩 망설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할 때는 과감하게 해줘야 됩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망설이시고 계속해서 민기적거리고 내일은 반등하겠지, 모레는 반등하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면은 정말 손절 라인이 다가왔을 때 못, 못 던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이 종목의 강제 포로가 되는 겁니다. 대부분의 삼성전자, 삼성 달고 있는 타이틀의 종목들이, 그리고 삼성 외에, 삼성 외에 브랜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브랜드 주식이라고 하는 재계서열 오십 위 안에 들어가는 주식들은 대부분 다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요. 여러분들이 발을 못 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뺄 때는 정말로 과감하게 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접근을 다시 또 차분하게 하신다면은 꼭 이 종목 아니더라도 다른 종목으로 눈을 돌려보신다면은 지금 먹을 종목은 수두룩하게 많이 있습니다. 자, 잘 알겠지만은 오 개월 만에 제가 멤버십을 재오픈했습니다. 삼성전자 가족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셨을 건데 오 개월 만에 정석투자의 멤버십이 재오픈되었습니다. 월 일에 새 종목 추천되고요. 오늘까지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추천되면은 이 방은 문 닫습니다. 그리고 다음 방을 또 기다리셔야 됩니다. 예전에 여러분 제가 이 멤버십 방을 일 년 동안 할 때 방을 두 개, 세 개 한꺼번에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실제로 진짜로. 예. 그 나오는 종목들이 다르니까 웬만큼에서는 중복이 안 되니까 방을 두 개, 세 개 중복해서 다루시는 뭐냐, 이거를 운영하시면서 수익 뽕을 뽑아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버릴 거 버리고, 제가 추천한다고 해서 여러분 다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네 개 추천하고 아니면 또는 세 개 추천하잖아요. 한 개 내려가고 두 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다 팔아버리면은 여러분은 한 개 수익 가져가는 겁니다. 산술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오만 원은 뽑아내죠. 또 얘기해 보시죠. 오만 원 먹으려고 내가 저기 가니? 아닙니다, 여러분. 오만 원을 수익을 낼 수 있어야지 오십만 원도 수익 낼 수 있고 오백만 원도 수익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작은 수익에 여러분들이 만족을 못하거나 뭐 불만을 가지지 마시고, 주식이라는 거는 지금도 보시지만 오늘 지금 장이 완전 박살나고 있거든요. 지금 증시 전체는 보합권이지만 대부분의 우리가 알고 있는 우량주들은 지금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날 수익을 낸다면은 여러분들한테는 이 얼마나 좋은 수익입니까? 상식적으로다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맞죠? 그러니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은 이 오만 원의 멤버십에 오셨으니까 오만 원의 기쁨을 그 이상의 나는 오만 원 투자하고 왔으니까 십만 원, 이십만 원만 벌어 가겠다 라는 마음으로 들어오신다면은 이 방은 굉장히 여러분들께 알찬 방입니다. 시드머니 따라서는 백만 원, 이백만 원 멤버, 작년에 일 년 동안 제가 멤버십 했을 때 올해 팔월까지 했을 때 최고 수익 인증이 육백만 원인가 그랬어요. 한 분이. 멤버십 방에서. 네. 뭐 교육방에는 더 많죠. 교육방에는 천 단위가 굉장히 많았죠. 왜냐면 이거는 case by case인 게 자기의 시드머니가 많으면 당연히 많이 수익 인증되는 거고요. 내 시드머니가 적으면 당연히 적게 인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오늘까지 입장할 수 있고 또 오늘 방 마감되면은 다음 방으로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러니 들어오셔가지고 오늘 제가 분명히 종목을 추천해 드리니까 꼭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삼성전자 제가 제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희 그 제가 살고 있는 대구, 대구에 저희 동네 근처에 지금 큰 불이 나가지고 지금 난리도 아니랍니다. 지금 예, 문, 재난, 재난 안내 문자도 지금 오고 있고요. 예, 지금 난리도 아니네요, 여러분. 아유, 진짜 불 조심하십시오, 겨울에. 진짜. 자, 여러분 보세요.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자, 누누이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은 삼전도 재무제표를 봐야 되고 차트도 봐야 돼요, 여러분. 다만 이게 워낙에 글로벌 뭐냐 영향을 많이 받는 누구 한마디에 등락을 거듭하는 종목이다 보니 여러분들이 어 뭐 삼전은 그냥 적금식으로 모아가는 거다. 그것도 틀린 말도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은 틀린 말도 아니지만 지금의 삼전이라면 여러분이 과연 이거를 적금식으로 모아갈 수 있겠냐라고 저는 그렇게 반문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 역배열 뒤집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 차트는 계속해서 우하향으로 갈 거고 전저점도 사실은 장담 못합니다. 이 추세면은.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삼전은 이렇게 turnaround 해가지고 추세가 꺾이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도 전혀 안 늦다라는 거예요. 아직 추세가 꺾이는 걸 확인되지 않았는데 미리 아 지금 저점이다, 최저가 매수다라고 생각해가지고 들어가 버리면은 그만큼 고통도 감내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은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삼 개월짜리 단타용이다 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지금 잠시 삼, 삼전이 끌어올려지고 있어요. 이럴 때 어떻게 되느냐, 내가 본전이다 싶으시면은 털고 다시 또 종가 베팅을 해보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삼전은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끌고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는 굉장히 제가 바쁜 주간입니다. 개인적으로 저의 뭐 귀 빠진 날도 지금 어 이번 주에 있기 때문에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오전에 방송이 조금 들락날락거릴 거예요. 근데 아침에 제가 종합 브리핑을 한 번은 제가 올리고 갈 건데, 그렇지 않고는 대부분 다 제가 좀 바쁘게 움직일 주간이라서, 그리고 회사 일도 좀 바쁜 일이 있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일 거라서, 여러분 스스로가 제 방송을 보시고 멘탈을 잡으시든, 아니면 아 오늘 야 말대로 오늘 제가 삼, 삼전을 봤을 때 지금 호가창을 보잖아요. 호가창을 보면은 일단은 여러분들 하락의 무게가 실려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끌어올려 줄 때 아이고 웬 떡이냐 하시고 바로 털고 다시 종가 재베팅을 하는 그러한 유연함을 꼭 가지시기를 제가 당부드리고요. 오늘 정석투자 멤버십 꼭 오늘 마지막, 오늘 이 방은, 오늘 이 방은 마지막입니다. 다음 방이 또 기다리고 있지만, 있겠지만 이 방은 마지막입니다. 이 방 오늘 꼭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하시기를 제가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사오구육 사구팔육 번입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전화번호 가지고 단 한 번도 장난친 적 없습니다. 따로 연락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 부탁하지만. 알겠죠, 여러분? 저도 여러분한테 따로 개인적으로 연락하지 않습니다. 이 교육방, 여기 멤버십방 외에는, 여기 공간 외에는 일체 여러분들에게 개인적인 영업행위를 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정말 사 년 넘게 지켜온 기조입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 여러분도 저한테 뻘짓거리 하시면 안 돼요. 단, 이제 제가 오 개월 만에 거의 오픈하는 서비스인 만큼 종목 상담 한 개는 서비스 기념으로, 오픈 기념으로, 컴백 기념으로 해드립니다. 한 개는 해드립니다. 삼성중공업 보유자분들은 제가 삼주, 삼중에 대해서는 어, 질문하시면은 제가 대답은 자주자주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본인이 궁금한 거, 아니면 본인이 보유 종목 한 개는 꼭 제가 상담을 해드리니까 매수, 매도, 중립 단호하게 저의 주관적인 의견을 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 정석투자 멤버십에 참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